여기는 전남장흥 수문해수욕장입니다. 여기는 뭐 시설들이 꽤 잘 되어 있네요. 여기도 있고, 예쁘게 진 펜션도 있고, 사람들도 좀 살고 있는 어촌이라서 뭐 먹거리도 좀 있을 것 같고요. 권역사업 같은 거에서 좀 알려진 지역이기도 한데 수문권역이라 그래서 모래도 지금 뭐 좀 다듬고 있나 보네요. 손님들 맞이 잘 준비하고 계시고, 물이 좀 빠져서 갯벌이 드러나 있는데 아마 갯벌 체험도 아마 하는 모양입니다. 어디 뭐 캠핑하고 이런데 오토 캠핑장이나 이런 건 안 보이는데, 아무튼 일반적인 시설은 좀 잘 돼 있는 그런 공간이고요. 물도 나오고, 뭐 전망대인가? 물 들어오면 저기 가서 좀 이쪽에 화장실 있고, 샤워장이 어디 있나? 안 보이네.